샬롬. 성경 속 여인들의 신앙과 삶, 믿음의 여인들, 롯의 아내 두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신중하게 받아들이지 않은 여인, 롯의 아내. 그때 하나님께서 결단을 내리셨다. 하나님은 소돔의 사악함을 더 이상 방치하실 수 없었다. 사악하고 부끄러움을 모르는 수많은 죄로 인해 그 성을 심판하셔야 했다. 그러한 진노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마음은 롯의 아내와 그의 가족을 향해 움직이셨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 성을 향하고 있는 죽음의 발톱에서 그녀를 구원하기 원하셨다. 참으로 그녀는 구원받을 자격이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녀에게 은혜를 내려주시고 호의를 베풀기 원하셨다. 심지어 하나님의 천사들을 문 앞에 보내셔서 멸망에서 제외될 몇몇 사람을 구원하려 하셨다. 하지만 그녀는 머뭇거렸다. 천사들은 초조하게 그녀가 움직이기를 기다렸고 결국 더 이상 머뭇거릴 수 없는 순간이 왔다. 하나님의 진노의 잔이 마지막 방울까지 넘칠 만큼 가득 차 있었다. 그들이 기다리는 순간순간이 그들의 생명을 위협하고 있었다. 하나님께서는 롯과 그의 가족을 구원하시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하셨다. 주님을 향한 롯의 사랑이 식어버렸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를 의인으로 간주하셨다. 가족들은 이제 하나님의 사자들에게 귀를 기울이고 그들의 경고를 마음에 받아들여야 했다. 즉 그들은 죄의 도성을 떠나야 했다. 갑자기 천사 하나가 롯의 아내의 손을 잡고 대문 밖으로 끌고 나갔다. 그리고 계속 그녀에게 권고했다. 뒤를 돌아보지 말고 계속 앞을 향해 가시오. 산으로 빨리 도망가서 멸망당하지 않도록 조심하시오. 롯과 그의 가족이 집을 떠나 소돔에서 조금 떨어진 교외에 다다랐을 때 롯은 가까이에 있는 조그마한 성 소알에 머무르게 해달라고 부탁했다. 천사들은 그의 부탁을 들어주었다. 그리고 조금도 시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그를 재촉했다. 빨리 소알로 도망하라. 네가 안전할 때까지는 우리가 아무 일도 하지 않을 것이다.
롯과 그의 가족은 소알을 향해 떠났다. 동양적인 관습에 따라 롯이 가장 앞에서 나아갔고 그의 아내는 몇 걸음 뒤에서 따라갔다. 그들이 소알에 닿자마자 심판이 내렸다. 하늘에서 유황과 불이 소돔과 고모라에 떨어졌다. 자연의 힘이 두 성을 몹시 흔들어 재로 만들어 버렸다. 두 성은 하나님의 손에 의해 지구상에서 없어지고 말았다. 사람 한 명, 동물 한 마리, 풀 한 포기, 나무 한 그루 살아남지 못했다. 하늘에서 무서운 심판이 퍼부을 때 롯의 아내는 하나님의 음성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래서 결국 뒤를 돌아보았다. 그녀의 두 발은 소돔에서 멀어졌지만 마음은 아직도 거기서 머뭇거리고 있었다. 그 일은 그녀에게 치명적이었다. 유황과 소금이 비같이 내리덮어 그녀를 질식시켰고 그곳이 그녀의 무덤이 되고 말았다. 성경은 그녀의 이야기를 이렇게 묘사한다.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하나님께서 제 시간에 그녀에게 경고하셨기에 그녀는 충분히 죽음을 면할 수 있었다. 그러나 그녀는 하나님의 경고를 신중하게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시한 것은 매우 큰 잘못이다. 다윗의 말을 빌리면 그녀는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생각하지 않았다. 이사야의 말도 그녀에게 적용될 것 같다. 악인은 은총을 입을지라도 의를 배우지 아니하며 정직한 자의 땅에서 불의를 행하고 여호와의 위엄을 돌아보지 아니하는도다. 은혜를 소홀히 여긴 대가로 그녀는 결국 자신의 생명을 잃었다. 그녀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구원하시도록 허용하지 않았다. 하나님께서 그녀를 향해 내미신 구원의 손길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녀는 소돔의 죄 때문이 아닌 순종하고 믿음으로 행하려 하지 않았기 때문에 죽었다. 그녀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게 받아들였다. 훗날 예수님은 그녀를 경고의 본보기로 삼으셨다. 즉 임박한 마지막 심판을 두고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롯의 처를 기억하라. 롯의 아내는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를 놓쳐버렸다. 그녀의 운명이 결정되고 말았다. 하지만 그녀의 이야기를 읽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꺼이 받아들인다면 그녀에 대한 기억은 축복이 될 수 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충만한 은혜가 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분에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를 선물로 받는다. 성경의 기록을 신중하게 받아들이는 모든 사람에게는 희망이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하나님의 은혜를 무시한 적이 있는가? 그 결과가 어떠했는가? 하나님의 은혜를 신중하게 받아들이지 않은 여인, 롯의 아내. 할렐루야! 하나님의 지혜는 내 영과 혼과 육체에 충만합니다. 건강도 치유도 나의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